여러분들이 그 카카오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 계신데, 주식왕님, 에, 매도가 얼마인지 이, 궁금하다 그랬죠. 어, 칠월 삼십일 날도 어, 내한테 질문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내가 내일 또 가는 주식이다 했는데 오늘 진짜 가죠. 팔 퍼센트 떴습니다. 어, 이렇게 큰 대형주가 팔 퍼센트 뜨니까 굉장하죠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그 이런 주식 십이, 십일만 원짜리인데, 예, 이거를 육백 주 샀대요. 어, 육천육백만 원치 정도 샀네요. 이게 이제, 에, 벌써, 어, 십이만 오백 원이 돼 보니까 제법 많이 올랐죠. 십이만 오백 원이 되니까, 어, 곱하기 이 육백 주니까, 어, 칠천이백만 원이죠. 어, 그러니까 약 한, 어, 칠백만 원, 육백만 원 정도 벌었나요? 어, 십 퍼센트 정도 벌었으니까 육백만 원 정도 벌, 수익 났네요. 어, 육백만 원 정도 벌었는데, 예, 홀딩입니다. 주식왕님 육백 주 육천육백만 원 샀는데 목표가 무조건 십사만 원에 매도하세요. 그냥 중간에서 뭐 조금 뭐, 어, 한다고 해서 뭐 돈 육백만 원에 팔지 말고 이 십사만 원까지 올라가세요. 아시겠죠? 십사만 원에 매도하고 놓으시라. 알겠죠? 그래, 그러면 돈 좀 먹습니다. 그렇죠? 십사만 원에 에, 육백 주 파세요. 그러면 팔천사백만 원이죠. 그러면, 어, 그러면 한 천팔백만 원 먹는 거니까, 에, 그렇게 수익 실현하시고, 어, 어, 대응법 하시, 예, 대응법 적용하시기 바랍니다. 어제 나한테 막 질문을 했는데 어떻게 될까 막 조마조마했었죠. 십일만 원에. 어제 종가가 십일만 원이었는데 오늘 간다 했으니까 진짜 갔죠. 가니까, 어, 떨려가지고 내한테 질문을 했는데 십사만 원에 팔면 돼요. 십사만 원에 팔기, 팔기 바랍니다.